더 이상 어떤 부모도 삭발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삭발하는 벗에게 묻는다. 2016년 5월에 우리는 무의미했는가? 늦봄과 초여름 사이 찬비도 바람도 때이른 더위도 우리에게는 무의미했는가? 그것이 아닐진데 우리는 왜 대답 없는 광장 한가운데서 이렇게 무참한 심정으로 앉아있는가? 간밤에 더위를 식히는 비가 내리고 우리의 뜨거웠던 열망, 차올랐던 기대, 그것들도 함께 식었다. 그 빗소리를 들으며 이제까지 이웃이요 벗이었던 이가 무서운 침묵의 투사로 벌판에 서지 않게 되기를 밤새 빌었다. 묻는다. 우리가 남이 갖지 못한 것을 욕심냈는가? 우리가 남이 누리지 못한 것 갖기를 바랐는가? 우리가 다른 이 제쳐두고 내 새끼만 앞세우는 이기심을 부렸는가? 정녕 우리가 떼를 썼는가? 억지를 부렸는가? 그토록 염치가 없었는가? 20여일을 먼지 날리는 길바닥에서 자려고 마음을 담아 정책안을 만들었던 게 아니다. 두드리다 지쳐서 드디어 닫힌 문 앞에서 머리 깎으려고 수정안을 공들여 내보냈던 게 아니다. 시민의 공복이라는 당신들이 누구이건데, 국민의 대변이라는 당신들이 대체 누구이건데 이렇게 한결같은 우리의 시선을 외면하는가? 대체 당신이 누구라고 우리를 이토록 무참하게 만드는가? 공무원도 시의원도 국회의원도 그리고 시장도 그 누구도 오늘 이 자리에는 오지 말라. 책임지지 않으려는 자, 그 누구도 이곳에 와서 어지러이 떨어지는 우리 머리카락을 감히 쳐다보지 말라. 당신의 누이가 어미가 머리를 깎는다고 감히 생각지 말라. 오늘 이 자리에 선 우리는 당신들의 누이가 당신들의 어미가 아니다. 결코 당신들의 시민이 아니다. 지난 20여일 멀리서 구경하는 당신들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에서 내 새끼와 내 새끼를 품은 어미, 오직 우리 둘인 양 우리는 서러웠다.
멀리서 뜨신 밥을 해오고 거친 잠자리를 다독이는 동지들이 없었다면 우리는 그 서러움에 지쳐 쓰러졌으니 우리의 5월은 아마도 실패했다. 그렇다. 이 5월에 우리는 실패했다. 우리는 희망을 품기에 실패했고 품위 있는 삶을 소망하는 데 실패했고 평화롭고 조화로운 길을 찾는 데 실패했다. 어질고 현명한 시민의 공복을 갖는 데 실패했으니 우리의 실패는 곧 당신들의 실패다. 그러나 우리는 주저앉지 않겠다. 내가 주저앉으면 내 아이는 숨조차 쉴 수 없다. 내가 멈추면 내 아이는 웃고 노래할 수 없다. 혼란스러운 마음, 불안한 의지, 다스려지지 않는 분노를 내 어지러운 머리카락에 담아 잘라낼 것이다. 그러니 우리의 삭발은 그저 단순한 오기가 아니다. 그저 단순한 분노의 결기가 아니다. 머리카락을 처연하게 잘라내고 우리는 다시 파도처럼 몰아칠 것이다. 우리는 희망이 다시 자라지 않는 한 우리의 머리카락도 자라지 않을 것을 안다. 머리카락을 자르는 벗이여, 동지여, 우리는 담대하게, 우리는 강하게, 우리는 정의롭게, 우리는 아름답게, 우리는 기쁘게, 우리는 평화롭고 행복하게 5월의 오늘 장애 없는 세상을 향해 한 걸음 내딛는 것이다. 사랑한다 동지여, 사랑한다 내 아이여, 사랑한다 내 아이에게 바친 나의 생이여. 2016년 5월 전국장애인부모연대 서울지부 회원 아모게스 합니다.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삭발에 참여한 하진이 엄마 조미영의 친구 이정인입니다. 조미영의 아들 하진이는 현재 특수학교 전공부에 재학 중이며 올해로 21살이 된 발달장애 1급입니다.
거친 소리를 유독 싫어하는 하진이는 미용실에 머리를 깎는 기계 소리를 거부하여 이발을 하려면 90kg의 거구로 꼬리를 내빼는 바람에 아직도 엄마의 애를 먹이는 몸은 어린이지만 행동은 여전히 어린아이 같은 청년입니다. 하진 엄마 조미영은 이러한 일상의 몸과 마음이 고달픈 어려움 속에서도 부모 사후 아들이 살아갈 장애인에 대한 편견 없는 세상을 만들고 싶다며 일찌감치 소심하고 조용한 성격에 반하는 거친 세상에 나섰습니다. 약 10년 전 하진 엄마는 비장애 고교생들이 발달장애 아동들과 짝지어 야외 활동을 함께하는 봉사단을 조직하였고 한 달에 한두 번씩 이들 30, 40명을 이끌고 들로 산으로 여행을 다녔습니다. 하진 엄마는 비장애인들이 발달장애인들과 직접 접촉하며 이들의 장애를 진실로 이해할 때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 사라질 것이라 희망하였고 이러한 비장애 삭발을 하였습니다. 50평생 넘어 길러온 머리를 삭발하고 나면 희끗한 머리카락 다시 검어질 거라 애써 웃던 하진 엄마 내 친구 조미영에게 고맙고 진실로 미안하다는 말을 전하며 를 목에 걸고 엄마 없는 빈집에 들어와 혼자 밥을 챙겨 먹고 숙제를 하다가 왜 나는 남과 다른 동생.
안녕하세요. 저는 중증 중복 뇌병변 장애인 부모의 공동대표 이정옥입니다. 저희 아이가 태어나서 한 살, 두 살 키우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더 흘릴 눈물이 없겠구나 할 정도로 울면서 키웠습니다. 근데 저희들 5월 4일부터 지금까지 매일매일 그만큼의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박원순 시장님이 냉혈한이 아니시라면 우리 엄마들의 이 눈물을 보시고 같이 울어주실 거라 믿습니다. 정순경 회원 엄마의 편지글을 읽겠습니다. 우리 딸 엄마가 끝까지 목숨 걸고 행복하게 지켜줄게. 제 아이는 현재 우진학교 중학교 2학년이고 뇌병변장애 1급, 지적장애 1급, 사지마비 와상 중증 중복 뇌병변 장애 아이입니다. 혼자서는 밥도 못 먹고 이동도 절대 안 되고 말도 못하고 대소변도 평생 기저귀를 시간마다 갈아줘야 합니다.
커가면서 뼈가 휘고 틀어질까봐 잠자는 시간에도 수시로 자세 변경도 해줘야 하고 일반 의자에는 혼자 절대 앉을 수 없으니 인어를 성장에 따라 맞춰줘서 자세를 유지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장기가 제 역할을 할 수 있지요. 물리치료, 작업치료 등등은 죽을 때까지 받아야만 합니다. 휠체어, 이너, 카시트 등등을 다 싣고 다니려면 차도 커야 하고 아이를 들고 내려야 하니 엄마들은 근골격계 질환을 달고 삽니다. 통합교육은 꿈도 못 꾸고 그나마 갈 수 있는 지체장애 특수학교도 서울에 몇 군데 없습니다. 졸업 후 갈 수 있는 곳도 없어서 졸업 후 집안에서 그림처럼 살게 된답니다. 나의 딸 혜원이에게 2002년 월드컵의 열기가 뜨겁던 여름 모 대학병원에서 출산. 윤호영 이모가 정말 싫지 왜 머리를 깎았는지 이해하기 어려운 나이이지만 어젯밤에 용태는 엄마가 머리를 미는 게 설득하기 더 힘든, 엄마가 머리를 미는 게 정말 싫지만 머리가 대머리 빡빡이가 돼서 누나가 행복하다면 좋겠다고 했다. 남편보다 설득하기 더 힘든 용태였지만 너에게는 정말 착한 동생이다. 우리 딸 혜원아, 밥 잘 먹고 커가며 짜증이 늘어도 예쁘고 울어도 예쁜 내 딸아. 엄마의 머리카락이 이렇게 다 잘려나가서 이 상자에 담기게 되면 엄마는 한치의 양보도 없이 정체간 원한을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이다. 엄마가 목숨 걸고 끝까지 지켜줄게. 엄마는 못할 게 없다.